안녕하세요. 정별 tv 별여사입니다. 여러분은 유튜브 하시면서 저작권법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저는 무식한 게 죄라고 저작권법에 걸려서 혹독한 대가를 치루어야 했답니다. 초보 유튜버이신 분들이나 유튜버 시작하려고 관심 있으신 50대나 60대 유튜버 분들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 12월쯤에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작년 12월에 유튜브 계정을 개설해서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제 채널을. 그래서 이제 책도 구입해서, 관련 책도 구입해서 보면서 또 유튜브에서 그런 공부도 찾아서 하면서 영상을 하나하나 시행착오도 겪으면서 그렇게 영상을 하나씩 만들었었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또 제가 좋아하는 그런 유튜버 채널에 들어가 보면 제가 좋아하는 코너는 책 리뷰하는 쪽으로 좀 관심을 많이 가졌었어요. 그리고 책 읽어주는 무슨 채널, 책 읽어주는 여자, 책 읽어주는 남자 등등 해가지고 그런 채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제가 많이 그런 채널을 애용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많은 위안을 얻고 희망도 찾아가면서 그런 유튜버들을 좋아했거든요. 그러면서 나도 한번 따라 해볼까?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땅한 제가 콘텐츠를 못 찾고 있었으니까 이것저것 막 시도해보는 참이어서서 제가 평소에 이제 좋아하는 작가의 에세이 한 편하고 또 다른 작가의 단편소설 그 중에 한 편을 이렇게 골라서 제가 책 읽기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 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였더라고요. <laughs> 전문을 읽다시피 하면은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게 위반 사항이었어요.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는 그런 거였죠. 그래서 저는 그걸 업로드 시켜놓고 사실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작년 12월에 개설했지만 한 4개월 정도는 구독자가 0명이었으니까 거의 제 일기장이었죠. 일기장 수준 그런 일기장처럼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조회수도 없고 구독자도 없고 <laughs> 하니까 되게 마음 편하게 그렇게 해서 동영상 이렇게 올리는 걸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막 연습처럼 시도해 봤는데, 그런데 이게 그런 책 리뷰나 책 읽기를 운영하는 그런 크리에이터들은 어떤 절차가 있었나 봐요. 그런데 저는 그거를 전혀 모른 채 한번 시도해 본 거였는데, 덜컥 이렇게 저작권 위반으로 걸렸어요. 그래서 와, 나도 유튜버인가? 내가 무슨, 예, 잠깐 동안은 오히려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나에게 어떤 그런 위반했다는 통보를 받았을 때, 내가 마치 무슨 유명 유튜버나 된 것 같은 <laughs> 그런 착각이 들 정도로 신기해서 잠깐 동안 그랬었는데, 그 대가가 어마무시한 대가를 치렀죠. <laughs> 2달 정도 되는 기간 동안 해결하기 위한 그 스트레스, 마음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무식하면 안 된다. <laughs> 공부를 해야 된다. 저작권법에 대해서 반드시 공부를 하고서 영상을 만들어야지 어떤 이게 저처럼 고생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저작권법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너무 놀라고 고생을 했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다지 없는 것 같아요. 제 주변에서 이렇게 지인들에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물어봤더니 제대로 아는 사람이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아, 그래? 그렇게 문제가 되는 영상이면 그 영상을 내리면 되지. 그 정도로. 그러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삭제를 했어요. 그 영상을 삭제를 했는데 그 문제 영상을 삭제를 했어도 문제는 남아있더라고요. 그 처벌법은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유야무야 없어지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 결과는 형사나 민사건으로 처벌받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합당한 합의금을 지불하고 합의를 하는 그런 방법이 하나 있어요. 둘 중 하나 택일입니다. 결코 봐주는 거 없어요. 이런저런 사정 얘기해서 봐달라. 구독자도 없고 조회수도 없는데 봐달라. 아무리 그래봤자 봐주는 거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해결을 꼭 해야 되는 문제였고요. 한 2달 정도 저는 이제 그 기간이 좀 걸려서 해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좀 이렇게 마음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유튜브에 대한 의욕이 이제 상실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도 안 올리고 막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슬럼프를 극복하고 다시 힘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제 경우를 타산지석으로 삼으셔서 꼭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래요.
제가 이번 경험을 하면서 어느 경우든 어떤 분야든 모르는 게 죄다, 무지함이 죄다라는 걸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참 그리고 이제부터 이제 다시 한번 힘을 내야지 그러고 이제 영상들을 쭉 한번 훑어보고 정리를 하다가 그 음악 저작권에 걸려 있더라고요, 또. 그래서 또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옛 속담처럼 또 얼마나 놀랐는지. 또 무슨 저작권 위반이래. <laughs> 그리고 다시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이렇게 살펴보니까 음악 저작권은 상당히 어떤 그래도 이렇게 빠져나갈 여지를 주더라고요. 그게 어떤 거였냐면은 제가 그 영상을 만들 때 이렇게 라디오를 켜놓고 만들었던 영상이 몇 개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가 그대로 영상에 노출이 되면서 그게 저작권에 걸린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부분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느 부분, 어디에서 어디까지 이렇게. 그래서 그 저작권에 걸린 영상은 수익을 창출할 수 없다라는 문구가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노래마다 다르니까 또 다른 영상에서는 이 영상물의 수익은 저작자에게로 돌아간다라는 그런 이렇게 문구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거, 다른 또 하나는 또 음악 저작권에 대해서 좀 좋았던 점은 수정할 기회를 주더라고요. 그 저작권에 걸린 그 노래 부분을 다른 음악으로 대체할 수 있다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삭제할 수 있다, 삭제하면 된다라는 그런 친절한 안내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문학저작권법 위반해서 그렇게 놀랬는데, <laughs> 그렇게 힘든 과정을 거쳤는데, 음악 저작권은 이렇게 부드럽게 솜방망이 처벌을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감사할 수가. 정말 고마웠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요. 음악도 신중하게 정말 저작권을 생각하면서 이걸 써야 된다라는 걸 또 깨달았죠. 주변에서 흘러나오는 음악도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그게 <laughs> 포인트였습니다. <laughs> 영상을 만들 때 어떤 음악이 주변에서 흘러나오든가 할 때 예를 들면 무슨 스타벅스 아니 어떤 커피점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영상을 찍었을 때 거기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삽입되었을 때도 그게 저작권법에 위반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작권법은 상당히 <laughs> 신경을 쓰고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걸 요번에 많이 깨달았습니다. 정말 5, 60대의 초보 유튜버 분들은 미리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영상을 제작하시면 전혀 문제될 건 없으니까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서 고생하지 마시고 많이 참고하셔서 영상을 잘 만드시기 바랍니다. 알고 저질렀던 모르고 저질렀던지 간에 어찌됐거나 남의 저작물을 침해하는 행위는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나쁜 일이기 때문에 깊이 반성하면서 앞으로 영상을 만들 때는 정말 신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작권에 대한 공부를 더 하고 신경 쓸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되겠죠. 여러분은 그런 시행착오를 겪지 마시고 고생할 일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처럼 이렇게 마음고생, 물심양면으로 고생할 필요가 없겠죠. 물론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 제가 혹시 제 경험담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제 경험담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